안녕하세요. 김동률의 포유의 김동률입니다. 한 주 동안 안녕하셨어요? <laughs> 요즘 봄이잖아요. 봄하고 사랑과 굉장히 공통점이 많은 것 같아요. 뭐가 있을까요? 따뜻하다, 설레인다, 달콤하다. 오늘 첫 번째 초대 손님으로 모신 분도요, 이 봄과 사랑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분이에요. 임현정 씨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임현정입니다. 안녕하세요.
정말 그런 것 같아요. 임현정 씨 노래 중에서 봄, 사랑과 연관된 노래가 참 많아요.
예.
그죠? 그렇고.
예, 예. 봄을 좋아해서요. 봄에 태어나서 봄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저도 봄에 태어났어요.
그래서, 아, 정말요?
네.
저 3월에 태어났거든요.
저도 3월에 태어났어요.
아, 정말요? <laughs> 물고기 자리시네요?
네?
물고기 자리.
예. 그렇죠.
아, 예민한데.
이렇게 뭔가 맺어지네요.
<laughs> 예.
<laughs>
그래서 봄에 대한 항상 그리움이 있는 것 같아요. 봄만 지나가면. 그래서 가사를 쓸 때 보면 꼭 봄이나 봄비 그리고 사랑에 대한 가사를 쓰는 것 같아요. 예.
굉장히 오랜만에 TV 출연하신 거죠?
예, 3년 만에 처음입니다.
임현정 씨 원래 방송 출연을 좀 많이 안 하시는 편이라서요. 또 이렇게 포유에서 모습 보여주시고 제가 굉장히 영광입니다.
예. 네. 아유, 저 영광입니다. 제가 첫 무대를 여기서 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
<laughs>
예.
임현정 씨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임현정 씨는 직접 노래를 만들고 노래를 부르시고 또 이번 앨범 같은 경우에 직접 프로듀스까지 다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.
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. 이번 앨범 어떤 분위기의 앨범인지.
이번 앨범은 앨범 제목이 All That Love예요. 사랑에 빠지고 사랑을 보내고 사랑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말하는 그런 세 가지 감정에 이렇게 세 단락으로 나눠서 곡들을 써봤고요. 그래서 좀 로맨틱한 앨범을 만들려고 최대한 어쿠스틱한 느낌을 좀 살리려고 했어요.
예, 그렇더라고요.
예, 들어보셨어요?
예. 아, 그럼요.
아, 정말요?
요즘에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특히나 저는 그 전주 부분이 들으면 너무 유쾌해져요.
아, 정말요? 유쾌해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거든요.
아, 다행이다.
네. <laughs>
<laughs> 유쾌한 노래가 아닌데요 이러면은 <laughs> 어떡하나 했는데 이제 기분이 우울할 때도 그 전주만 듣고 있으면 이렇게 살랑살랑해지는 기분이.
여러분, 네. <laughs> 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예.
앨범에는 안재욱 씨와도 함께 부르셨더라고요.
예, 예.
어떤 인연으로 또 그런 버전을 만들게 됐는지.
아는 남자 가수 중에 연락을 드려서 부탁드릴 만한 유일한 분이었고요. <laughs> 어떤 남자가 편안히 얘기해 주는 것처럼 그렇게 불러주셨어요.
네.
노래를 따뜻한 남자가 믿음을 주는 그런 말투로.
저도 그 버전을 들어봤는데 어떤 사랑하는 연인이 부르는 느낌도 있고요.
네. 네.
살짝 오빠 동생이 부르는 그런 느낌도 <laughs> 있더라고요.
<laughs> 정말요?
이렇게 토닥여주면서.
네, 그런 사랑도 괜찮잖아요.
그러니까요.
예.
네. 자, 그러면 그 문제의 곡을 한번 청해서 들어볼까요?